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장남수.
김영준입니다.
아, 오늘은 보험에서 말하는 골절에 대해서 어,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어, 골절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골절의 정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?
일단 골절이라는 거는 사전적인 의미로 외부의 힘에 의해서 뼈의 연속성이 완전 혹은 불완전하게 소실된 상태, 그거를 이제 골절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네. 어, 이게 뼈가 연속되는 게 끊어졌다라는 거잖아요. 그죠?
그쵸.
어, 그러면 어, 보험에서 말하고 있는 골절에 관한 담보가 꽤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요?
일단 골절이 돼 있는 담보는 진단비, 그리고 골절 수술비, 그리고 뭐 오 대 골절, 중대한 골절, 신골절 뭐 등등 여러 가지로 이제 세분화된 게 있고, 그 중에서 오늘은 그냥 골절 진단비만, 딱 기본적인 진단비만 한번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음, 네. 음, 음, 네. 음, 네네. 그래요. 골절 진단비. 골절 진단비. 골절에 대해서 진단을 받을 수 있을 때, 받았을 때 받을 수 있는 돈인 것 같은데, 그 골절 진단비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세요.
그쵸. 일단 약관에 나와 있는 보험금의 지급 사유를 보자면은, 보험사는 이 보험 가입돼 있는 보험 기간 중에 보험 가입자가 여기 골절 분류표라는 게 있어요.
음, 네, 네, 네.
약관에. 그 분류표상에 돼 있는 골절로 진단을 받았을 시에 바로 한 사고당 한 번 지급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
음, 음흠, 음흠. 네. 사고당 한 번이라고 얘기를 했는데, 그 사고당 일 회가 뭘 의미하는 건지 다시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네. 이게 내가 어디를 얼만큼 다쳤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한 사고, 그러니까 사건 하나로 골절을 입으면은 내가 뭐 넘어졌다 했을 때도 누구는 금만 갔어.
음, 네, 네, 음, 음, 음,
실금도 불완전하게 연속성이 망가진 상태니까 골절 진단금이 지급이 되고, 똑같이 넘어졌는데 누구는 한 세 곳이 부러졌어.
네네, 음, 네.
그래도 한 사고기 때문에 가입금액 일 회만 지급이 되는 게 한 사고당 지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음, 중복 지급이 안 된다는 거네요, 그죠?
그쵸.
그러면 어, 내가 넘어져서 부러졌어.
음, 아프겠지.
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진단 <laughs> 진단금 진단금을 받았어.
네. 음.
그러면 그 골절 진단금은 그 담보는 사라지는 건가요?
음. 아니요. 뭐 암진단비 그런 것처럼 일 회만 지급이 아니라 한 사고당 일 회이기 때문에 기간 동안 내가 가입돼 있는 기간 동안은 몇 번이든 간에 계속 지급이 됩니다.
음. 네네네. 아, 그렇지. 음. 받을 수 있다.
그 대신 많이 아프겠지.
어, 그렇지. 아, 오늘 뼈 부러뜨리고 싶네. <laughs> 그러면 음, 근데 또 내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골절 진단이라는 거에도 종류가 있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. 음, 음.
네, 그쵸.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, 이제 골절 진단비 쓰여 있고 가로에서 치아 파절 포함, 치아 파절 제외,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.
네. 네네. 음. 어, 파절 포함.
음.
치아 파절, 파절이라는 게 뭘까요?
부러진 거죠.
이빨이.
어, 어. 치아가 말 그대로 딱 이 두 가지 담보는 치아가 부러진 것도 포함을 해주고 안 해주고 그거 차이가 있고, 아무래도 포함을 해준다고 하면은 보장되는 범위가 더 크기 때문에 보험료가 약간 더 비싸겠죠.
음, 음. 네. 어, 음, 음. 치아 파절을 포함하고 제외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, 음.
이게 아무래도 치아 같은 경우에는 뭐 일상생활에서 꼭 넘어지거나 안 해도 뭐 밥 먹다가 오징어 먹다가 부러지기도 하고 그런 사례들이 많다 보니까 보험사 입장에서도 이거를 같이 두면은 손해가 커지니까 구분을 해서 이것까지 포함을 하려면은 약간 더 비싸게, 포함을 안 하면 더 싸게 나눠놨습니다.
네네. 음. 네. 음, 음. 네네. 음. 네. 음. 그렇죠. 음.
음.
그러면 어, 골절 진단비를 받았던 사례가 있을 것 같아요. 그 영준 씨 고객들이나 뭐 주변에.
저희 고객 중에 가장 큰 분은 교통사고로 한 다섯 군데 부러져서 그래서 골절 진단비를 받은 분이 있고, 가장 가볍게는 우리 사무실에 성준 씨, 아, 이름 말해도 되나?
음. 음, 음. 네. 음. 음, 음. 네. 음. 아, 그렇지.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.
네, 뭐 후배 한 명이 이제 오락실 앞에서 지나가다가 펀칭 기기 한번 천 원짜리 딱 넣고 냅다 쳤는데 잘못 때려갖고 좋지 않은 곳에 맞아서 받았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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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. 받았어. 그래서 받았어.
해서 삼십만 원 받았지.
삼십만 원. 근데 밥을 안 사.
그러니까 천 원밖에, 지는 천 원 쓰고 씨.
오늘 좀 따로 봐- 따로 불러봐야 될 것 같네요. 그래요. 어, 그러면 골절 진단을 이렇게 음, 받았을 때 우리가 그 골절 진단금을 받을 수 있고, 그리고 그 외에 또 골절에 관련된 담보들이 아까 잠깐 간략하게 언급을 했는데 우리가 어, 여기서 언급하지 못하고 넘어간 것들이 있잖아요.
네.
다음 시간에 우리가 뭘 해야 될지.
다음 시간에는 이제 골절이 심하게 당하면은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.
음, 음, 네네.
가벼운 거는 뭐 깁스만 할 수도 있지만 뭐 많이 부러져 수술을 해야 된다 했을 때 받는 골절 수술비에 대해서 한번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. 수술. 음, 음. 그래요. 그러면 뭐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, 일단 오늘 골절 진단비에 대해서 요약을 간단하게 해드리자면, 골절은 사고당 일 회로 받는다. 내가 한 번 넘어졌거나 사고를 당했을 때 몇 군데가 부러져도 한 번만 받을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마찬가지로 골절 진단비를 지급을 받아도 진단비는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.
유지된다. 그쵸?
아, 그 정도로 중복 지급은 안 된다. 이렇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.
그죠?
그죠?
네.
그러면 어, 저희가 다음 시간에 골절 수술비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기로 하고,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네.
외부의 힘에 의해서 뼈의 연속성이 완전 혹은 불완전하게 소실된 상태.
뭘 보고 있는 거야 지금? <laughs>
모니터가 있잖아요.
그래 그래.
있으면 보라고 있는 거예요.
근데 시선이 모니터 밑에 있는데?
모니터가 원래 좀 각도가